오늘은 2025년 4월 19일, 현재는 오후 한 3시 정도 됐습니다. 아유, 저놈 지금 거위가 지금 닭 한 마리를 아주 작살을 내고 있습니다. 보시면 어휴, 어휴, 막 물고 쪼고, 어휴, 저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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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물었습니다. 등을 물고, 어우, 어디까지 오나 보자. 아유, 어우, 등을 물었어요. 거위가, 어휴, 그 닭 한 마리를 무슨 원한 관계가 있는지 난리가 났습니다. 난리가 났어요. 어휴, 이야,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? 와, 저 깡패 같은 거위 두 마리가 지금 한 마리를 아예 다구리를 쳤습니다. 이놈들은 풀만 주면 좋아라 가는데, 아이, 저 깡패 같은 저기 거위 두 마리가 아주 사고를 세게 쳤습니다. <laughs> 무슨 일인지 궁금한데 가끔 한 마리씩 이렇게 다구리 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뭔 이유가 있겠죠? 안 그렇습니까? 오늘은 토요일이고 날씨가 오전에는 좋았었는데 오후에 지금 구름이 많이 끼고 있습니다. 오늘 저녁에 비가 조금 온다는 예보가 있는데, 야, 오늘 닭장 청소 좀 했고요. 한 니아까로 한 3니아까 4니아까 정도 흙을 좀 닭똥을 좀 퍼냈습니다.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왔고요. 하나 더 해야 되는데 아우, 귀찮아서 못하고 있습니다. 내일은 일요일이기 때문에 제가 나주 사무실에 올 수도 있고 안 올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풀하고 밥을 많이 줬습니다. 짱구 이놈은, 짱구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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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구한테도 밥을 이빠이 줘놓은 상태고요. 닭들도 풀을, 물, 사료 뭐 다 많이 줬습니다. 아이고, 초록색하고 잘 어울려서 풀 먹을 때가 되게 이쁜 상태입니다. 아, 오늘 닭장 정리 조금 했고요. 매일 조금씩 조금씩 한 번에 일을 많이 하지 않고요. 조금씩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저기 거위들이 또 오는데요. 보시면 깡패같이 지금 풀 먹고 있는 닭들을 다 내쫓을 거예요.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. 자, 두 마리가 가오 잡고 옵니다. 자, 사라져라, 사라져. 자, 거위들이 오니까 닭들이 슬금슬금 눈치를 보면서 사라지고 있습니다. 아, 순놈이 가드를 쓰고요. 암놈이 이 풀을, 아, 이제 순놈도 먹고요. 닭들이 변방으로 다 밀려납니다. 거위들한테. <laughs> 아프리카 거위인데요. 풀 먹고 자기들 풀 먹으려고 와서요. 깽깡을 놓고 시위를 하고 무슨 깡패같이 행동하고 있습니다. 이럴 때마다 풀 줄 때마다 얘네들이 바로는 안 오고요. 좀 시간을 두고 이렇게 오거든요. 그리고 꼭 순놈이 먼저 와서 완전히 그 경비를 쓰고요. 암놈은 천천히 풀을 뜯어먹고 있습니다. 사료 먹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둘이 몰려다니면서 암놈, 순놈이 세게 하고 경비 쓰고요. 암놈은 저렇게 천천히 풀 뜯고요. 그 다음에 닭들은 또 눈치 빠른 애들은 주변에 와서 좀씩 좀씩 뜯어먹다가 또 거위들의 공격을 받기도 하고 그렇습니다. 아, 오늘 바람이 참 시원하네요. 뭐 정말 좋은 계절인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자, 이제 풀도 먹고요. 닭들은 다 지금 사라졌어요. 거의 이제 한두 마리 빼고는 저쪽에 사료 있는 대로 전부 사라져 있는 상태입니다. 에이, 많이 먹어라 많이 먹어 하면서 사라져 버려요. 자기들은 사료 먹으러 갔습니다. <laughs> 눈치 없는 애들 아니면 눈치 빠른 애들만 현재 이 풀밭에 남아 있고요. 다 사라졌고 거위하고 친하게 지내는 애들이 별로 없어요. 거의 깡패들입니다. 거의 보시면 정말 재밌고 웃깁니다. 아까 같이 그렇게 싸울 때가 간혹 있는데 일방적인 공격이죠. 뭐 다구리 당하죠. 뭐 계속 뭐 닭을 물고 막 계속 쫓아다니고 도망가고 막 하면서 다툼을 벌이고 있습니다. 4월 19일 4.19 우거가 있었던 날입니다. 내일은 일요일이고요. 좋은 날 되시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